안녕하십니까, 텐트커피 위철원입니다. 오늘은 그 커피 로스팅하는 거를, 어, 커피 생두 소개 코너를 새로 만들었습니다. 어, 제공받은 콘드, 생두는 Kenya Meru Peaberry, Peaberry, 예, 굿빈스 커피에서, 예, 협찬을 받았죠. 협찬을 받아가지고, 그, 협찬인가? 아, 어쨌든 네, 예, 예, 제 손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권대, 권성진 대표님이 이거를 주셔가지고, 어, 제가 이제 로스팅을 이제 시작을 할 건데, 어, 정보를 한번 볼까요? 정보 보이시네? 네. 정보. 네, 정보가 Kenya Meru Peaberry, 고도가 천육백에서 이천이백, 고도 격차가 좀 크네요. 예, 천육백에서 이천이백이니까 상당히 편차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프로세스 같은 경우에는 뭐 washed, sun drying, 아, washed 한 다음에 이제 sun drying을 한 거죠. 예. 어, 그리고 이제 스크린 사이즈가 이제 십칠, 십오 up, 십오 up이니까 원래 이제 케냐가 좀 작죠. 케냐가 좀, 아니, 케냐가 작은 게 아니라 다시 하겠습니다. Peaberry가 이제 좀 이 사이즈가 작죠. 그래서 peaberry를 볶기가 상당히 힘든데, 왜냐면 아무래도 이제 구형이다 보니까 이제 반으로 쪼개진 어떤 그 형태의 생두보다는 열 전달 측면에서 조금 효율적이지가 않죠. 예. 그러니까, 어, 당근을 통째로 굽는 거랑 당겨, 당근을 반으로 쪼개서 굽는 거랑 차이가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반으로 쪼개는 형태가 더 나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열 전달 측면에서 이제 센터 컷 안까지 전달시키는 측면에서는 어, 어, 조금 그 일반 생두보다는, 어, peaberry가 좀 효율적이지가 않아, 않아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제 결, 우리가 또 이제 체크를 해야 될 게 뭐냐면, 이 사이즈가 아예 작은 거예요. 그러니까 당근 자체가 작은 거야. 예. 그러니까 당근이 큰 당근을 반으로 쪼갰을 때는, 어, 그게 의미가 있는데, 그러니까 그 열 전달 측면에서 이제 큰 당근일 경우에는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그러니까 파카마라 종이 있어, 파카마라. 그리고 이제 peaberry가 있어. 그러면 어떤 게 더 볶기 힘드냐? 파카마라가 더 힘들어져. 그러니까 반으로 쪼갠다고 해도 세, 그 당근 자체가 큰 거예요. 근데 얘는, 어, 당근이 작은 거야. 조그만한 당근이죠. 예, 예. 자잘한 당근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세, 그 peaberry를 할 때 이제 좀 센 온도에서 이렇게 하거나 아니면 약간 열 전달하기 위해서 배기를 좀 잡거나 해가지고, 음, 콩을 볶기도 하는데, 사실은 그냥 볶아도 돼요. 얘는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이제 peaberry 특성상 저도 이제 오늘 처음 받아보는 거고 안 볶아봤어요. 근데 이제 이걸 어떻게 볶을 거냐. 좋은 케냐를 요즘에 어 우리 강 선생님도 그러고 좋은 저보고 아 좋은 생두 좀, 좋은 케냐 좀 먹고 싶어요 이러더라고. 그, 그, 그 말은 뭐냐면 케냐를 볶기가 상당히 요즘에 힘든구나. 왜냐면 예전 얘기라 옛날 얘기해서 좀 그렇지만 제가 뭐 나이도 많이 먹은 것도 아니고, 근데 아 예전에는 케냐를 전부 강배전했습니다. 그쵸? 예전에는 강배전 케냐였죠. 예, 강배전이었죠. 케냐는 강배전이 공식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케냐를 강배전하지 않아, 않아요. 오렌지 톤을 살리니 뭐 살구 톤을 살리니 이렇게 해가지고 케냐가 점점 점점 요즘 트렌드에서 약간 아, 좀 진행이 좀 앞으로 좀 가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다 보니까 케냐의 특성 중에 하나가 충분히 수분을 빼주고 조직이 단단하니까 충분히 익혀주고 하는 과정 없이 그냥 노상하던 방법대로 하다 보니까 맛이 펼쳐지지 않고 엉겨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케냐를 볶을 때 이 특성을 이용을 해서 그러니까 총 로스팅 시간을 길게 하는 방식 또는 많이 볶는 형태로 볶아서 산미를 죽이는 프로파일이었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굉장히 엄격했어. 산미에 대해서 굉장히 엄격했어. 그러니까 신맛 나는 커피 별로 안 좋아했단 말이에요. 일본식은. 우리나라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요즘에 굉장히 어떤 언더에 대한 커피, 신맛 나는 커피에 대한 관용이 있어. 탄커피는 그렇게 엄격하면서도 신커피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용적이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점점 점점 그런 트렌드가 이제 습관화되다 보니까 케냐를 약간 예, 좀 일찍 뺍니다. 그런 추세가 있어요. 근데 이게 케냐를 그렇게 하다 보면 잘못하면 케냐 맛이 엉겨 있어요. 그럼 케냐를 뒤로 빼면 어떤가? 빼도, 케냐가 빼도, 케냐를 좀 빼도, 뒤로 빼도 조금 신맛은 살아. 원래 신맛이 강하네요. 케냐의 신맛은 약간 이 레모니한 그런 라이트한 신맛이 아니라 좀 깊은 신맛이죠. 케냐의 신맛은 고급진 신맛이란 말이야. 힘이 있는 신맛이란 말이야. 조용필 같은 고음이란 말이에요. 아이유 같은, 건포도 같은, 그렇죠?
건포도, 건포도 같은.
아이유 같은, 아이유, 아, 아유, 말 잘못 큰일 났네. 아이유 같은 그런 가늘가늘한 라이트한 신맛이 아니라 깊은 신맛이란 말이에요. 성숙된 신맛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를 갖다가 충분히 그 로스팅 시간을 길게 늘어뜨려도 크게 얘가 죽진 않아. 바디감도 있고. 그렇지만 저는 요거에 보면 숨은, 숨은 단미와 또 그 라이트한 산미 말고 깊은 산미 또 초콜릿을 살릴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차가 들어가서 뺄 건데 빨리 안 들어가고 살짝 천천히 들어가서 이 차가 활발해지는데, 막 이 차가 활발해지는데 초콜릿 향미가 나타난다 싶을 때 그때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볶아질지는 모르겠어요. 이거에 해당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로스팅 이 그 오늘부터 시도, 시도하는 그 원두에 대한 그 설명과 로스팅 방법을 연결시켜 가지고 다시 이제 그런 요구가 있어 가지고 다시 영상을 찍게 됐는데, 공식이라는 거는 그때그때 자기가 많이 가지고 있는 레시피에 의해 가지고 로스팅 프로파일을 변주를 해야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로스팅 프로파일을 어, 진행시키다 보면 요리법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새로운 그 요리 어떤 그 재료에 대해서는 적응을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사이즈가 작다. 어, 초반에 아, peaberry구나. Peaberry는 고온 투입 이런 게 아니라 사이즈가 작은 peaberry와 중간중간에 뭐 보이는 어떤 이런 것들, 그리고 아, 이 정도는 그냥 평소 투입대로 진행을 해서 음, 어, 좀 얘를 좀 수분에 의해서 열을 조금 그래도 전달시키고 조직을 소프트하게 만들어 준 다음에 얘를 어, 좀 끌고 가다가 조용히 들어간 이 차에서 빼야겠구나. 그런 감이 생기는 거죠. 예. 그래서 한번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은 좋네요.
어우, 기대됩니다.
네네네. 그 맛이 나올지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예, 방금 로스팅을 끝냈습니다. 로스팅을 끝냈고 어, 지금 물을 받아놓고 있는데요. 내려 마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는 로스팅 프로파일도 로스팅이 됐습니다. 일 차가 십 분에 왔는데요. 권 대표님, 일 차가 정확히 몇 분 차이가 났습니까? 일 초 차이가 났습니까?
야, 일, 이 초 안에 들어왔습니다.
일, 이 초.
예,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laughs> 홍보. <laughs> 십 분에 일 차, 일 차를 준비했었고요.
예.
한 십사 분 삼십 초에서 빼려고 마음 먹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이제 일 차 들어가는 그 소리랑 이 상태를 보고 이제 그건 결정을 했는데요. 얘가 이제 그 제가 이제 조밀도에 따른 로스팅 프로파일과 사이즈에 따른 로스팅 프로파일을 올려놓은 게 있어요. 그걸 참조하면 되시고요. 일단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콩의 그 드럼 안을 다 채우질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럴 경우에는 뭐냐면 대류를 많이 쓰게 돼요. 그 뭐, 그 말이 뭐냐면 콩을 볶을 때 음식물이 넣을 때 그 조, 밀도의 차이보다는 그 사이즈의 차이에 따라 가지고 정말 당근 카레할 때 작게 잘, 잘라내면 그 훨씬 요리 효율적이기 때문에 드럼 안에를 다 채우는 것보다 약간 덜 채운 것들이 잘 볶여요. 그러니까 이, 이 킬로그램짜리 자기의 드럼을, 어, 이 킬로그램짜리 로스터가 있으면 뭐 그 꽉 채우는 것보다 한 뭐 일 점 팔 킬로그램, 일 점 육 킬로그램 채우는 게 더 나은 것처럼 그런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은 애들은 열을 줄 때 생각보다 너무 많은 열을 줄 필요는 없어요, 사실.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아서 그 열을 갖-, 그, 그 드럼 안에서 작게 차지하기 때문에 사실은 그러니까 대류를 많이 쓴다는 게 골고루 볶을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예. 그러니까 네, 네.
헤어, 헤어 커피라고 전화 왔는데.
음, 안 봐도 됩니다. 잠깐 일단은 하고. 어쨌든 그래서 이제 그 지금 식어가지고 한번 할 거예요. 아까 그 그린 빈을 소개하자면 아까 Meru Peaberry인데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정보를 방금 받았습니다. 그래서 해발고도가 천육백에서 이백, 이천이백이라 했는데 이거를 뭐가 의미하냐면 넓게 분포되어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딱 찍어가지고 뭐 천칠백, 뭐 천육백 이렇게 나와 있는 게 있는 반면에 이렇게 천육백부터 이천이백이라는 거는 일단은 평균 기온이, 어, 음, 맞다는 거는 기-, 넓-, 넓게 분포되어 있다. 그렇게 할 수 있죠. 그리고 연평균 기온 강수량이 이천구백사. 이건 좀 많은 거죠, 권 대표님?
많은 거죠?
예, 많은 거죠. 예. 보통 이천삼백, 이천, 이천이백, 이천삼백, 이천사백, 이천삼백.
예, 이천삼백, 이천사백, 예, 이천삼백.
예, 그 정도인데 이천구백이면, 예, 물을 많이 먹, 물을 많이 줬다는 거죠. 예. 그리고 이게 뭐, 그 물 양하고 상관없이 이게 그, 그 강수량이 풍부하면 좋으니까. 그리고 이제 역시 이것도 조합에서 이천사백여 명의 소농장주로 조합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조합에서 만드는 거고 이백 그루 정도를 하고 있다. 그럼 이백 킬로그램 정도를 생산한다는 거죠, 농장주들이.
예.
그러니까 농장주들이 큰 농장이라고 해도 사실은 한 컨테이너 만들기가 되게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그 말이 뭐냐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좀 생산량이 많지 않다. 아, 그리고 칼리타로 내릴 건데요. 좀 중간에 끊을 겁니다. 제가 이제 초콜릿하게 볶는다고 했잖아요. 말 그대로 정말 초코초코하게 만들었습니다. 보이시나요? 예, 초코초코. 예, 초콜릿하게 만들었고, 약간 수분을 갖고 뺐습니다.
칼라 보여드려.
네, 칼라 보여주시고. 네, 컨셉이 완전 초코예요. 신맛이 나오는 초코, 달고 초콜릿하고 신맛 나게. 그래서 하여튼 그 프로파일을 이용을 해가지고 약간 처음에 달달하게 이제 볶다가 이 차 조용히 들어가고 들어가서 뺐습니다.
자, 기대됩니다.
자,
맛이.
그 초코 맛이 나올지 한번 좀 지나야지 맛있죠, 이거. 이거 지금, 지금 수분이 많고 가스가 지금 많이 있거든요.
맞습니다.
배출 많이 안 시켜가지고 말 그대로 초콜릿, 초콜릿.
자, 요렇게, 요렇게 나왔습니다. 아, 초콜릿 필요해요.
네.
오우, 브라보.
어우, 브라보.
완전 초코, 초코하네요.
네, 초코초코하네요.
네, 초코. 예.
음, 어우, 좋네요.
음, 콩이 좋네요.
단맛도 좋고 깔끔하네.
음, 제가 잘 볶아가지고.
최고입니다, 최고. 와, 인정.
<laughs> 아, 네. 네.
역시 로스터 인정.
네. 그래서 하여튼 오늘의 컨셉이 초코니까, 예, 단맛이 강조되는 프로파일, 그리고 콩이 좋아요.
아,
콩이 좋아서 중간에 조금 늘리려고 했는데 그냥, 그냥 빨리 뺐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 클린컵이, 클린컵을, 예, 클린컵이 좋을 것 같더라고요.
아우, 깔끔한데요? 클린컵도 좋은데.
예, 느낌상.
예, 예.
그래서 뺐습니다.
어우, 단맛, 초콜릿, 클린컵 세 마리 다 잡았네요.
아, 예. 이거 처음 보는 거잖아요. 그죠? 나 오늘 처음 갖다 드려준, 네.
어우, 처음 만난 애를 이렇게 잘 다루시다니 참.
아, 예.
아까 콩이랑 대화를 나누신다더니 대단하십니다, 진짜.
<laughs> 너무 하면 신비주의로 빠지니까.
인정입니다, 인정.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처음 코너를 만들어 봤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어우, 최고인데요?
콩, 생두 가지고 와가지고 볶는 과정, 이렇게 프로파일 설명을 해드리면, 예, 그러니까 일 차까지는 십 분으로 갖고 초반 투입 온도도 길게 너무 높게 안 했어요.
예, 인정. 예.
그리고 그냥 쭉 꾸준히 열을 받게 올라가다가 일 차 들어갈 때 불 끄고 배기 열고 식혀준 다음에 약불로 쭉 가다가 보고 뺐는데, 그 일 차 끝나고 나서 끝나기 좀 그 끝나 완전히 끝나기 전에 불을 좀 올려줬어요.
음.
그래가지고 일 차, 일, 이 차를 조금, 어, 조금 단축시켜 가지고 약간 그 더, 더 컨텐츠를 더 끌어내려고 하여튼 그렇게 했습니다.
아, 너무 좋은데요?
그래요? 마음에 드나요?
예.
원래 이런 커피 좋아하셔서 케냐.
어, 오랜만에, 예, 오랜만에 진짜 좋은 커피.
어, 원래 케냐 이 맛으로 먹어야 돼.
예. 역시, 아우, 대단하시네.
아, 산미도 괜찮네.
예.
산미도. 응.
산미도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 건과일의 산미, 그죠? 밑을 딱 받쳐주는 듯한, 예, 예, 예.
응. 받쳐주는 탄탄한 산미 쫙 올라오고.
쫙 밑에서 받쳐 올라오는 그런 아주 기분 좋은 산미.
예, 예. 산미. 예.
기가 막힙니다.
에휴, 너무 우리끼리. <laughs> 고맙습니다.
아유, 최고. 정말 개인적으로 오랜만에 마시는 커피 만났네요.
맛있는 케냐. 아, 예, 고맙습니다.
그리고 역시 인정하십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인정합니다.